어때요? 본인의 이십 대를 딱 생각했을 때 제일 떠오르, 처음 떠오르는 어떤 단어나 문장? 느낌?
어, 이십 대.
음, 김희선의 이십 대.
저는 지금 이십 대 때 일만 했어요. 딱.
음, 음?
일, 네.
일만 했다고.
그래서 근데 그렇게 이십 대 때 그래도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사랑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리고 이렇게 예.
음. 네, 맞아요. 그때 진짜 사실 그래서 좀 떼를 많이 쓰기도 했을 거예요. 나 내 이십 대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? 너무 다, 고, 감사한 일이지만 나 진짜 이렇게 일벌레로 늙는 거야? 뭐 이런 생각도 했을 것 같아.
어, 예, 당연하죠.
예, 맞아.
예. 근데
한참 놀러 다니고 연애도 하고 그럴 텐데. 예.
그러니까 너무 일이 많아서 그만큼 또 더 많이 놀았어요.
음. <laughs>
<laughs> 아니, 사람이 어떻게 일만 하고 살 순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더
그런 거 알아요? 꿰매놓으면 틀어지고 <laughs> 꿰매놓으면 틀어지고 붙여놓으면 지가 찍고
아니 근데
애가 뭐라.
네, 네.
그래, 그래, 그게 솔직해요. 사실 뭐 그 보상 심리로 내가 좀 놀아도 더 막 몰래 몰래 더 놀고 싶고 이런 거죠.